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테란 대 토스전이네요. 일단은 테란 대 토스전 다들 반갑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리빙블룸이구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유한 맵이 걸렸네요, 여러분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유한 맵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난하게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난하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첫판 핵미션 가능하냐고요? 야, 첫판부터 핵이라 일단은 뭐 가능하죠. 그럼요. 어? 일단 입구를 막고 시작을 해봅시다. 에스씨비 일단은 나가자고 서플 지어줍니다. 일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이응이응님, 제롬님, 에스에이님도 반갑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에프님도 어서오시고요. 다들 반갑습니다. 생더블 한번 갑니다. 부유하게 생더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생더블. 어, 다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서오시고요. 뒷마당을 한번 먼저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마당. 자, 부유하게 갈 생각이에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 일단은 먹어주고 무난하게 갑시다. 정찰은 일단 좀 늦게 가고 barrack을 먼저 지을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Barrack 지어주면서 지금 이제 정찰을 한번 가볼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금 자, 대각선으로 한번 먼저 가볼 생각입니다. 대각선, 대각선. 어, 의자는 이제 얼마 전에 또 협찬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한번 써보고 있는데 일단은 푹신하네요. 센터 게이트는 아니고요. 입구를 막아주고 상대도 이제 생더블의 가능성이 좀 높긴 하겠습니다. 정찰이 좀 느리거든요. 일단 여긴 아니고 자, barrack이 슬슬 완성이 됩니다. 입구를 일단 잘 막아놨고요. 정찰이 근데 아직까지도 안 온다는 거야? 이거는 진짜 생더블인가 본데. 자, 이제 왔어요. 상대 정찰. 굉장히 좀 느린 타이밍에 왔다는 거죠. 마린 일단은 계속 찍어주고요. 상대방이 이제 어떤 의도인지를 좀 알아야 되기는 합니다. 일단은 팩토리 각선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대각선이고요. 일단 상대방이 이제 어떤 의도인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자고요. 역시나 더블 넥서스죠. 빌드는 일단은 비슷합니다. 빌드는 비슷하고 코어가 일단 완성이 됐단 말이죠. 전진 로보 가능성도 일단은 체크를 해야 되는데 일단은 본진 로보틱스고요. 본진 로보 다 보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로보틱스가 일단은 굉장히 빠르다는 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Dragoon이 이제 슬슬 떴습니다. 자, 리버나 이제 옵저버가 되게 빠르다는 건데 가스를 일단 안 파고 있고요. 옵드라의 냄새가 그러면 좀 살짝 나는데 비켜. 자, starport를 여기다가 한번 올려줍니다. 여기다가 한번 올려주고요. 원래 이제 핵을 가려면 터렛을 둘러야 되는데 좀 빠르거든요, 옵저버가. 그래서 이제 좀 빨리 두르려면은 좀 자원이 좀 타이트하긴 할 것 같아요.
부속 건물 완성.
속도 업그레이드 한번 해주고 부유하게 한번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유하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인구 이제 막히지 않게 잘 해주고 여러분들 어, 다들 어서오세요.
부속 건물 완성.
마인 업그레이드까지 바로바로 해주고요. Vulture를 찍어줄 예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Vulture 그리고 애드온까지. Vulture로 이제 좀 이득을 보면서 한번 시작을 해볼 생각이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터렛을 일단은 좀 빨리 둘러봐야겠는걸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슬슬 옵저버가 뜹니다. 슬슬 여기도 하나, 여기 하나. 자, Vulture는 일단 계속 찍히고 있습니다. 터렛이 그래도 뭐 적절하게 잘 둘러지긴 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아주 적절하게. 여기도 이쯤에 하나 일단 지어줄 예정. 그리고 이제 facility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Facility.
업그레이드 완료.
Mine up이 또 슬슬 된단 말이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자, 상대가 이제 벌처의 그, 야, 여기 왜 안 짓냐, 어? 여기도 하나 일단 지어 놓겠습니다. 벌처의 존재를 일단은 확인을 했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카데미 하나 지어줍니다. 멀티가 있나 없나 한번 확인을 할게요. 자, 야, 트리플 일단은 굉장히 빠르단 말이죠, 상대 여러분들. 트리플이 나름 사각지대로 가겠습니다. 공격. 상대가 이제 본진은 대비를 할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듣고 있습니다.
노리는 방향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아주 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로 가서 여기 한번 내릴 거고, 대신에 지금 피해를 줘야 됩니다.
수송 중입니다.
왜냐면은 상대 멀티가 굉장히 빠르단 말이에요. 트리플이 피해를 못 주면 이제 불리해질 수가 있단 말이야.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자, 한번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command 하나 지어줄 예정이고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자, 들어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마인 일단 최대한 깔아줍니다. 이거 자체가 일단 이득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죠. 일을 못하는 것 자체가. 자, 좋습니다.
완성.
마인을 일단 최대한 깔아주고요. 그럼 본진에 좀 비어있을 거란 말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일단 비어있단 말이죠. 이쪽으로 한번 들어갈 예정.
권성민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여기서
성현이 형 항상 재밌게 보고 있어요.
좋습니다. Cloaking 업그레이드 해주고 핵개발 들어갑니다. 아이고, 또 후원 감사합니다. 잘 보고 계시다고 감사합니다.
상어님 슈퍼채팅 천 원 감사합니다.
자, probe를 최대한 그래도 잡아주는 중이죠. 최대한 병력까지도 많이 잡아주는 중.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그러면서 시즈 모드 해주고 있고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어, 상어님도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고스트 계속 찍어줍시다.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양방향에서 이제 이득을 많이 봤죠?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양방향에서. 그러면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수비 준비 잘해주고요. 고스트 이제 슬슬 찍힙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채우세요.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핵개발이 이제 슬슬 들어갈 예정이고요. 정면에 일단 시야구 해주면서 갑니다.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여기도 한번 털어줄 거야.
나만 없어 고양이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여기도. 자, 이득 굉장히 많이 보고 있죠?
부속 건물 완성. 완성.
핵개발 나만 없어님 또 오천 원 후원 또 감사드리고요. 상대는 지금 정신이 없단 말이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도망을 가버리면 됩니다. 요렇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자, 도망까지 가면은 상대는 정신이 없죠.
목표 위치는
자, 다시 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주 잘
다시 옵니다. 하나, probe 하나 잡고 다시 도망가.
수송 중입니다.
오, 하나 더 잡고 다시 도망가.
듣고 있습니다.
최대한 이제 뽕을 뽑아준단 말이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여기 이제 그 눈알 업그레이드 한번 해줄 거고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지시 바랍니다.
스캔도 이제 달아줍니다.
부속 건물 완성.
굉장히 거슬린단 말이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Dropship 핵을 이제 한번 쏠 생각이고요.
나만 없어 고양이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가난해 보입니다. 어, 또 후원도 감사합니다. 자, 여기다가 시즈 모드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핵개발이 슬슬 완료가 됩니다. 서플 일단은 계속 지어주면서 말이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계속 지어줍니다. 일단 굉장히 수비적이라는 겁니다.
Supply Depot가 부족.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일단은 하도 이제 휘둘려가지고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일단은 옵저버가 있나? 아, 여기가 그 동선이 없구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 그 내릴 만한 곳이 없구나. 그러면은 스캔을 한번 뿌려봅니다. 옵저버가 일단 여기 있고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그렇다면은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어디다가 내려야 될까?
듣고 있습니다.
나만 없어 고양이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개발이 일단 완료가 됐습니다. Cloaking 한번 해주고,
고양이 맹화.
아주 잘 들립니다.
자, 한번 들어가야겠습니다. 일단은 피해를 얼마만큼 줄지 궁금하지요. 일단 Vulture 어그로를 잘 끌어야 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그리고 Vulture 어그로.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자, 여기 한번 내리고 마인을 깔면서 여기 한번 내리고요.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여기 한번 내리고 여기 한번 쏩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번 내리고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여기도 한번 쏩니다. 본진 양방향 한번 들어갔거든요.
Depot가 아군이 감지되었습니다.
자, 일단 제거가 안 됩니다.
바랍니다.
한 발 쏩니다. 일단. 자, 여기 한 발. 오, 피난을 간다고 probe가 도망가고 있어요. 오호, 거기는, 거기도 지옥인데. 아하하, 지옥에서 지옥으로 순식간에 초토화가 됐습니다. 고스트 계속 찍어주고요. Probe는 결국에 죽을 운명이었다는 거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두 발 떨어졌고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핵개발이 이제 좀 살짝 느립니다. 고스트가 mana가 괜찮을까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한번 옵니다. 이거 어쩔 수 없는 그 감정적인 러쉬가 오는 것 같아요. 이것만 잘 막아주도록 할게요. 한 발 더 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이 mana가 있으면 이번에 오! 오! 동선이 딱 이렇게 대각으로 오는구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많아요. 여기 한번 쏘겠습니다. 셔틀이 어디 가는 걸까 이 친구는? 갈 길을 잃었죠? 빨리 쏴야 돼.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자, 여기 한번 쏘고요. 오! 설마! 이 끊기는 그거는 설마요? <laughs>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상대가 이제 화가 많이 나버렸네요.
자, 이렇게 또 지지가 나왔습니다.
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보내주도록 합시다. 탱크를 끌고 이제 가도록 할게요. 탱크를 끌고. 디스다. 아, 제발. 어, 설마 그것만은. 일단 한 발 더 쏘겠습니다. <laughs> 그 와중에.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그것만은 제발. 어?
하십시오.
진짜 디스 같기는 한데 이 친구. 자, 한 벌, 한 발 이거나 더 먹어라. 그러면은 어, 어차피 디스 걸 거 말이야. 어? 시원하게 일단 터졌습니다. 시원하게. 야, 디스 거는 방법 그 찾고 있는 거 아니야? 디스 거는 법을 몰라가지고 빨리 엘리 시키자. 그러면 고스트 이제 추가적으로 오고 있고요. 업그레이드 눌러주고 빠르게 엘리를 시키자고. 어, 끊기는 것 같은데 아니다. 아직은 아니네.
윤현웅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오!
대박.
살, 오호! 자, 또 끊깁니다. 아하, 이렇게 디스로 마무리가 되나요? 어? 디스로. 자, 첫 판부터 일단 디스 마무리. 굉장히 아쉽단 말이죠, 일단. 굉장히 세상에서 제일 긴 사십오 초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긴 사십오 초, 여러분들. 자, 이렇게 또 게임이 끝나버렸고요. 그 리플레이 한번 봅시다. 그 처음에 핵 떨어질 때 제대로 들어갔거든요. 자, 이거 한번 볼게요. 자, 상대방 비하 그런 말 하지 말고 여러분들. 일단은 서로 이제 생더블 대 생더블로 갑니다. 서로 이제 부유한 시작이었죠. 디스 걸면 이제 무효 게임이 됩니다. 생더블 대 생더블. 대각선 이제 서로 무난한 시작이었죠. 코어도 빠르고요. 코어도 빨랐고 로보틱스를 일단 굉장히 빨리 갔습니다. 상대가 로보틱스. 그러면서 이제 투 게이트 올라가고 사업을 돌리고 또 쓰리 게이트. 리버는 아니고 이제 옵저버였죠.
<clears throat> 이제 vulture dropship을 먼저 활용을 합니다. 아, 또 애드벌룬 또 감사드리고요. 어, 다들 반갑습니다. 자, mine 깔고 일단은, 야, 본진에도 대비가 안 돼 있었네, dragoon이. 자, dropship으로 이제 좀 흔들기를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 일단은 일 못하게 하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probe를 많이 잡아줍니다. 꽤 잡았죠, 지금. Probe. 병력 이득도 좀 받고요, 소소하게. 그러면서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dropship으로 이제 앞, 뒷마당도 또 털어준단 말이지. 뒷마당도. 어, 또 팬가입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핵폭탄을 준비를 합니다. 핵폭탄. 이 첫 발이 제대로 들어갔단 말이죠. 첫 발이. 상대의 시야를 한번 봅시다. 옵저버 있는 거 알았거든요. 일부러 대놓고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안 보이는 곳에 내리려고. 자, 여기 하나 내렸죠. 그리고 여기 vulture 하나 내리면서 여기 구석에 하나 내리고 핵을 쏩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자, 여기 빨간 점 잘 보이죠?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아주 잘 보이죠? 어디 있을까요? 자, 요런 곳을 찾는데 어, 이미 내부에 잠입을 했고요. probe를 당연히 피하죠. 근데 여기도 떨어집니다. <laughs> 자, 반토막 났고요. Probe 숫자. 어? 본진이, 본진도 이제 지옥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홧김에 공격을 옵니다. 갈 수밖에 없죠. 지금 다 초토화가 돼버렸는데. 어? 이제 병력도 다 녹았고요. 여기도 이제 핵 한 발 날아갔죠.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한번 쏴주고요. 네 발로 마무리가 됐네요, 일단은. 자, 이렇게 또 지지가 나와버렸습니다. 어. 야, 시원하게 터졌네요. 첫 판부터.